안녕하세요 여러분, 포니포니입니다. NYX Professional Makeup에서 후원을 해주셔서 코첼라 페스티벌에 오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날씨가 굉장히 덥고 건조한 팜스프링스라는 곳에 있고요. 또 페스티벌까지 가려면 1시간을 더 가야 됩니다. 어쨌든 더 늦기 전에 메이크업을 시작을 해볼 건데요. 아무래도 페스티벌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메이크업을 사실 좀 준비를 해왔어요. 준비를 안 하면 또 이렇게 와서 우왕좌왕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laughs> 별건 아닌데 그려왔었어요. 이게 어제 했던 메이크업 레퍼런스였고 이게 이제 오늘 할 메이크업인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눈 밑에 달도 붙이고 막 반짝반짝거리는 글리터들도 많이 붙여서 멀리서 봐도 화려한 그런 페스티벌 메이크업을 해볼까 합니다. 재밌겠죠? 첫 번째로 립밤을 발라줄게요. 두 번째로는 워터 베이스를 발라줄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가 사막 기후라서 엄청 덥고 엄청 건조해요. 그래서 지금 페스티벌 갔다가 육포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로 정말로 수분에 신경 써서 베이스를 해주려고 이걸 가져왔는데요. 엄청 예쁘죠? 이렇게 에센스처럼 듬뿍 덜어서 편하게 발라줄 거예요, 손으로. 바르면서 수분 캡슐이 녹아서 약간 부드러운 피니시인데 촉촉해요. 끈적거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딱 이렇게 덥고 굉장히 건조한 날씨에 되게 좋은 베이스예요. 제가 오늘 누누이 강조하듯이 수분이 폭발하는 그런 베이스를 만들어줘야 돼서 오늘 수분 관련된 제품을 많이 가져왔는데요. 오늘은 미스트를 사용을 해볼 거예요. 이게 cellular water라는 게 함유가 돼 있대요. 그래서 피부 수분이랑 유사한 성분이어서 피부에 조금 더 잘 침투가 된다고 하네요. 여기에 피부 노화를 좀 방지해주는 성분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잔주름이 좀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요즘엔 미스트도 약간 노화 방지되는 그런 미스트를 좀 골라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평소에 좀 잘 쓰는 건데 원래 이거보다 더 큰 대용량이 있어요. 근데 그거 집에서 사용을 하는데 그건 다 썼어요. 그래서 지금 여행용밖에 안 남아가지고 이걸 가져왔는데 안개 분사가 너무 잘 돼요. 그래서 되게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미스트를 먼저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냥 손으로 두드려 흡수를 시켜준 다음에 파운데이션 스펀지에다가 미스트를 적셔서 파운데이션을 바르는 동안에도 수분을 침투를 시킬 수 있도록 스펀지에도 같이 사용을 해볼게요. 최대한 많이 두드려야 돼요. 두드려! 조금 더 수분감을 오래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물보다는 조금 더 보습 성분이나 이런 성분들이 들어있는 미스트를 물 대신 적셔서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오늘 사용해볼 베이스는 바비브라운의 롱헤어 파운데이션 사용해볼게요. 오늘 롱헤어가 필수예요. <laughs> 아참, 그리고 닉스에서 호텔에 제품을 엄청 많이 준비를 해주셨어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진짜 잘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빨리 이거 사용해보고 싶어가지고 많이 오늘 닉스 제품을 섞어서 사용을 해볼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브러쉬부터 사용을 해볼게요. 오늘은 얇게 여러 번 많이 두드려서 최대한 밀착을 시키는 방식으로 베이스를 진행을 해볼게요. 얇게 여러 번. 이거 파운데이션 브러쉬 밀착력 진짜 좋네요. 최근에 사용해본 파운데이션 브러쉬 중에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아까보다 더 얇게 한 겹 더 바를 거예요. 마무리로 미스트 한 번 더. 여기 오면 미세먼지가 없어서 굉장히 마음 놓고 다닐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여기가 아무래도 사막 기후이다 보니까 모래바람이 <laughs> 콧물이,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콧물이 콧물이 콧물 반, 모래 반 이렇게 섞어놓은. 제가 사실 감기가 엄청 심하게 걸려서 미국에 왔거든요. 비행기에서도 막 밥도 제대로 안 먹고 막 완전 약 먹고 뻗어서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와서는 계속 내내 코를 풀었어요. 근데 아시잖아요. 코 풀면은 여기 이렇게 각질이 막 엄청 많이 올라오는데, 근데 다행히도 맨날 맨날 팩해주고 좀 신경을 썼더니 각질이 이렇게 또 쏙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이번에는 컨실러 사용해서 빠르게 잡티를 가려볼게요. 닉스의 14번 브러쉬. 코 주변에 컨실러 바르실 때에는 여기까진 그나마 괜찮은데 이제 이 콧바퀴 위쪽으로 터치를 하실 때에는 거의 컨실러가 묻어나지 않도록, 컨실러가 많이 뭉치지 않도록 최대한 얇게 발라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안 그러면 여기 다 떠요. 콧김 생긴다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최대한 얇게 해주시면 안 뜹니다. 이렇게 마무리로 스펀지로 두드려주면 더 안 뜨겠죠? 그 다음은 색조에 들어가기 앞서서 contouring을 먼저 해줄 거예요.
그 다음은 파우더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눈썹 펜슬 되게 괜찮은데요? 앞으로 다 쓰면 계속 사야겠다, 이거. <laughs> 여러분, 힙펜 생겼어요. 찌까찌까. 자, 이제 아이 메이크업에 들어가 볼 건데요. 전체적으로 볼도 붉고 눈도 붉은 약간은 몽환적인 느낌이 드는 그런 메이크업이 될 것 같거든요. 색깔 구성이 진짜 야무지죠?
여러분, 오늘 메이크업이 약간 어떤 분들이 보시기에는 굉장히 too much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기서는 too much라는 게 없어요. 어느 정도냐면 일단 노출에 있어서 수위라는 게 없고요. 메이크업도 수위라는 게 없습니다. 그냥 자기가 정말 하고 싶은 거, 뽐내고 싶은 거 그냥 다 뽐내는 그런 페스티벌이어가지고 덕분에 저도 굉장히 재밌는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정말 자유로운 느낌의 페스티벌이에요, 코첼라는. <laughs> 이거는 파우더 블러쉬인데 오늘 아이섀도우로도 사용을 해볼 거예요. 그 다음 제가 좋아하는 이탈프리즘 레이스 셔링을 사용해서 역시나 눈앞에 빛나는 느낌을 줄 거예요. 아이라인을 그려볼게요. 이 눈 앞쪽 점막 있죠? 여기에는 웬만하면 아이라인 안 닿게 그려주세요. 거기는 채우면 너무 금방 번지는 곳이고 굳이 거기를 안 채운다고 해서 티가 많이 나는 부분이 아니라 자, 우선 아이라인은 눈꼬리를 빼기 전까지만 해놓고 나머지 화장부터 완성을 시켜볼게요. 오늘 부착해볼 인조 속눈썹은 길이가 겁나 긴 그런 제품입니다. 얘를 한 네다섯 등분으로 쪼개서 한번 붙여볼게요.
제가 인스타그램에 코첼라 day 1 look을 올렸는데 되게 많은 분들이 그 look을 tutorial을 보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laughs> 아, 근데 죄송해요. 오늘 tutorial은 day 2 tutorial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도 이것도 재밌게 봐주세요. 블러셔도 이 정도면 제가 만들었던 reference랑 되게 흡사하게 나온 것 같아요. 자, 이제 이렇게 볼에 컬러를 넣은 다음에 이 위에다가 highlighter를 발라서 조금 더 매끈한 느낌의 볼을 연출을 해줄 거예요. 제가 써본 highlighter 중에 제일 메탈릭한 광이 나오는 것 같아요.
과한데 재밌죠? 보는 맛이 있죠? 자, 이제 대망의 제일 재밌는 glitter 붙이는 시간이에요. 제가 오늘을 위해서 정말 여러 가지 glitter와 스티커와 막 그 sparkling 가루랑 엄청 많이 가져왔거든요. 그거를 어제 day one 때 원 없이 사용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오늘도 굉장히 재밌게 나오길 바라면서, 자, 먼저 제가 준비했던 이 reference에서 보면 눈 밑에 달을 붙였죠? 그거를 이 glitter로 연출을 해볼 거예요. 귀엽네. 이제 그 다음 이용해볼 glitter는 이런 느낌? glitter를 붙이기 위해서 바셀린같이 쫀쫀한 느낌의 포포크림을 사용을 해볼게요. 저는 손에 이렇게 먼저 넓게 펴바른 다음에 스펀지를 사용해서 포포크림을 발라줄 거예요. 우리가 애써 이렇게 블러셔를 예쁘게 딱 하이라이터랑 블러셔랑 나눠서 해놨는데 문지르면서 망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스펀지를 사용해서 이렇게 접착제처럼 발라준 다음에 그다음에 이런 브러쉬를 사용해서 glitter를 발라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준비한 제품은 이렇게 반짝반짝한 보케 느낌의 glitter예요. 먼저 풀을 붙일 부분에 미리 찍어서 발라놓을게요. 자, 이제 입술을 바르기 위해서 립밤을 걷어낼게요.
뭔가 부족해. 저한테는 이것도 부족한데요? 이거 이마에 하나 붙여볼게요. 예쁠 것 같아요. 예이. 이제서야 완성이 된 느낌이 듭니다. 코첼라 룩. 자, 이제 저는 메이크업이 다 끝난 것 같은데요. 어서 이제 옷을 갈아입고 나갈 준비를 빠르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